반갑습니다. 유기농 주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주말 사이 이스라엘 지상군 투입이 확대되면서 지난 금요일 미 증시나 국내 증시나 상승해야 할 자리에서 음봉으로 밀리며 다시 지수 급락을 걱정해야 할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내일은 방어적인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사이 이런 악재 뉴스가 있어서 그런지 몇 분의 구독자분께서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 중인 보유종목 상담을 이메일로 신청해 주셨는데요. 보유종목 상담 메일을 보내실 때는 종목명만 적어주시지 마시고 정확한 상담이 될 수 있도록 비중이나 매수가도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내일 10월 30일 월요일 급등이 예상되는 첫 번째 종목은 전쟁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사실상 지상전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다음 주 초에는 전쟁 관련주들이 순환매 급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먼저 지난 금요일 전쟁 관련주 중에서 가장 강한 흐름을 보였던 GSE가 월요일 전쟁 관련주 중에서는 대장 노릇을 할 것으로 강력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말하고 있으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산주인 휴니드도 현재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되었고 지난 금요일 GSE 다음으로 전쟁 관련주 중에서는 강한 흐름을 보였으니 역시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드론주로 급등 후 최근 큰 폭의 가격 조정을 거친 제이씨현 시스템도 순환매 급등이 가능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역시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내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은 금 관련주인 엘컴텍입니다. 최근 인버스 종목으로 장중 급등세가 나오고 있는 종목으로 현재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되었습니다. 다음 주 초에도 인버스 종목으로 역할을 할 수 있으니 역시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은 폴라리스 세원입니다. 최근 추천 이후 장중 급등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여전히 강한 유기농 상승 신호가 현재도 계속해서 발생되고 있습니다. 어떤 재료가 터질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 예상되고 있으니 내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은 역시 최근 추천주였던 삼천리 자전거입니다. 이틀 전 동종목은 최근 이슈도 없는 시장 소외주지만 강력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되었기 때문에 호재성 뉴스가 뒤따르며 급등할 수 있다고 언급드렸었는데 다음날 장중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윗꼬리가 달리며 밀리긴 했지만 유기농 상승 신호에 걸맞는 흐름이 앞으로도 예상되고 있으니 삼천리 자전거에 어떠한 뉴스가 발생하는지도 한번 주목해 보시면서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은 대형주 중에서 롯데정밀화학입니다. 최근 수개월간 이어지고 있는 하락세 흐름에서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유기농 상승 신호가 처음 발생되었습니다. 약세장이지만 추세 전환이 가능할 수 있는 유기농 상승 신호이니 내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힘든 장이지만 수익의 기회는 얼마든지 열려있는 시장 흐름이니 종목 선정에 유기농 주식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